안녕하십니까, 목향캠핑카 김철수입니다. 오늘 그 기아에서 나온 거 그냥 일반 탑차예요. 일반 탑차인데 요거 오늘 캠핑카로 만들어서 구조 변경 신청까지 다 끝났어요. 끝나고 제가 요 들어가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 차는 바닥에 그 침상을 안 했어요. 이게 고가 얕아서 뭐 차주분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침상 없이 그냥 바닥으로 했고요. 여기에 이제 보면 적산계 달려 있고, 이게 지금 460A 짜리인데 지금 충전 다 됐다고 불 꺼지네요. 460A 충전 다 됐다고 불 꺼지고, 요게 이제 메인 스위치. 요걸 키면 이제 뭐 실내등 뭐 다른 뭐 인버터 이런 것까지 다 되는 거고, 요게 실내등이에요. 실내등. 이것도 차주분이 원해서 달아드린 거. 요거는 이제 인버터, 뭐 인버터 달아드렸고, 또 여기에 포타포티가 여기 들어있어요. 포타포티 여기다 들어있어서 뭐 사용하시기 편하게 해놨고, 여기는 저 인버터 3kW짜리 순수 정연파요. 그 회사 이름 말하면 안 되죠. 그리고 주행 충전기 인산철 전용 60A짜리 달았고, 저기 MPPT 저기 100A짜리예요. 뭐 그것도 잘 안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저 100A 달아서 충전 상당히 잘 되고, 여기 이제 무시동 히터 여기 달아놨고요. 돌출구는 여기서 나와요. 이렇게 돌아가는 거고, 여기 이제 배터리가 여기 배터리 함이라 이건 아예 봉해서 뭐 보여드릴 수가 없고, 배터리 인산철 460A 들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는 저 냉장고가 아주 슬림하고 이쁜 게 들어있죠. 그런 게 여기 들어가 있어 갖고 뭐 간단하게 뭐 캠핑 다니시는데 뭐 전혀 지장이 없고, 또 한 가지 이 차는 이제 지금 날씨가 엄청 덥잖아요. 그래서 에어컨을 달았어요. 에어컨이 성능이 상당히 좋아. 문 닫아놓으면 추워요. 그래서 좀 줄여놔야 되고, 지금 19도로 맞춰놨는데 상당히 시원해. 19도 금방 떨어져요. 이게 놔두면, 문 다 닫아놓으면 한 5분? 5분에서 한 7분 사이에 그냥 온도 그냥 푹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상당히 시원해서 좋고, 지금 캠핑카 갖고 계신 분들 에어컨 우리가 장착을 다 해드려요. 그것도 저렴하게 해드리니까 에어컨 요새는 없으면 안 돼요. 요새 올 여름에 날씨도 상당히 덥다고 그러네요. 그래서 에어컨을 달아야 올 여름 나실 것 같아요. 에어컨이 이게 성능이 상당히 좋아요. 지금 여기 잠깐 틀어놨는데도 엄청 시원해. 여기 지금 18도 맞춰놨는데 계속 떨어져요, 지금 온도가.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. 저희가 영상을 한참 안 찍었죠? 한참 안 찍었는데, 에? 전자레인지? 아, 전자레인지 보이는데 그걸 뭘 얘기를 해줘요. 참나. 전자레인지도 여기 하나 달아놨어요. 이거는 회전판이 없고 그냥 넣어서 쓰는 거예요. 이 캠핑카는 회전판 있는 거는 운행에다가 깨질 염려가 많이, 많이, 많이 있어서 회전판 없는 거 그걸로 이제 이렇게 장착을 해놨고요. 와, 그리고 제가 영상을 한참 안 올렸더니 구독자가 안 늘어나요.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요. 제가 전기 없는 차를 SUV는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차는 하도 많이 올려갖고 내용이 거의 다 비슷해서 지금 SUV는 지금 영상을 안 찍고 있는데, SUV도 많이 오세요. 뭐 하라고요? <laughs> 말을 크게 하세요. <laughs> 오늘 여기는 들어오는데 신발 벗어서 올려놓게 3단으로 해놔서 신발 벗고 올라오시기 참 편리하게 해놨죠. 여기서 영상 마치고요. 뭘 얘기하라고요?
위에 수납.
아, 크게 얘기해요.
렌즈 옆에 수납 공간이에요.
아, 진짜. <laughs>
사람도 있게.
여기 이제 수납 공간이 여기 있는데 이 안전바를 달아놔서 뭐 여기다 이제 물건 같은 거 올려놔도 하나 뭐 떨어질 염려 없고, 또 이건 계단이 없어요. 계단이 없어서 타고 내리고 하는데 좀 불편한데 요거 잡고 올라타시기 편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여기서 영상 마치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꼭 눌러주시고, 저희는 회사 문 안 닫아요. 영원할 거예요. 걱정 안 하시고 많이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1, 2, 3, 4.
그거는 당신 알아서 하세요. 에이, 뭐 그것도 나보고 설명해.